네.
어?
그렇구나.
그래요.
예.
오늘 주제 제안해주신 회원님의 사연부터 소개하겠습니다.
그랬습니다.
해보세요.
하늘보다 떵디님인데요.
땅린.
저희가 약간의 상황극으로 보여드릴게요. 음악 주세요.
고.
나 박동진, 부산 거주, 음악에 죽고 음악에 사는 20대 남자.
박덩딘.
안 그래도 이제는 독립할 때가 됐다 싶었는데 마침 연락이 왔다. 서울 친구 영현이에게.
야, 박성진. 야, 성진아.
그래.
야, 뭐하냐?
그래, 일단 말을 해라.
많이 쌓였구나.
뭐하냐고.
내 독립하려고 집 보고 있다.
아, 진짜? 야, 박성진, 우리 집으로 와.
그럴까? 니 그 쉐어하우스 아이가? 그 풀방 아이가? 사람 다 있다며.
아, 근데 그 한 명이 다음 달에 나간대.
아, 다음 달에?
근데 또 여기 또 그 음악하는 애들이라서 넣으면 딱 될 거야.
아, 음악하는 애들 시끄러운데.
아, 너도 시끄러워.
아, 오케이, 알겠어.
<laughs>
일단 그 얼만데? 비싼가?
아, 근데 5명이 나누면서 괜찮아. 낼만해.
아, 그래.
성진이 형 다리 떤다, 다리 떤다.
그러면 한 가봐야겠다. 일단 방 좀 치워봐라.
치워놓을게. 오케이.
그렇게 우리 5명의 동거 생활이 시작되었다. Life on DAY6.
안녕하세요. 저는 드럼 치는 윤돈입니다.
원필이에요. 건반 쳐요.
What's poppin', boy? MJ? 예, 여기는 부산에서 온 성진이고 내 친구야. 우리 다 동갑이다. 알겠지?
그래,
오케이,
말로 편하게
성진.
확인.
지내자.
그래.
<laughs> 아,
잘 부탁한다.
그래, 좋다.
그래.
아, 야, 박성진!
그래, 너 윤도훈이라 임마.
박성진!
네가 윤도훈이라 임마.
야, 좋다.
야, 친구하니까
<laughs>
훈훈하네.
좋네.
그래.
훈훈해.
그렇게 평화로운 동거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뭔 소리고?
죽어도 못 보내. 네가 내 첫사랑인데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이거 딱 보니까 김원필 목소리야 이거.
야, 모른 척해. He broke up, man. 첫사랑 끝났다, you know?
아, 그래도 낮에는 멀쩡하던데 원필이.
<laughs> 밤만 되면 저러네. 난리다 난리.
아우.
첫사랑 실패했다고 다신 사랑 같은 건 못한단다.
야, 저것도 한때지. 야, 첫사랑이 말이다. 그때는 죽을 것 같아도 또 다른 사랑으로 잊혀지고 그런다?
어?
우리 아버지가 그러시더라. 끝사랑이 중요한 거라고.
에이, 아니지.
어허.
그래도 처음이 중요한 거 아니야? 첫사랑을 진짜 딱 한 번 하는 건데, you know?
야, 그래. 박재영 말이 맞다.
뭐라고?
<laughs>
<laughs>
근데 그 끝사랑도 한 번이야. 마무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남은 인생이 달라지는데?
그것도 맞지.
아, 영현이, 아, 그것도 맞네.
그것도 맞지. 아, 아니라니까.
넌 뭐냐?
생각을 해봐. 멜로 무비에 중요한 게 뭐야?
와우.
첫사랑. 와우. 문학에 중요한 게 뭐야? 첫사랑. 그리고 첫사랑 노래 엄청 많잖아.
예, 예, 예.
이유는 하나지.
엄청 많잖아.
훨씬 더 중요하니까. You know what I'm saying?
에이, 예.
예.
아, 저기요.
억울해요.
원필이 슬픈 거 아니었어?
문학이 뭐야?
맞네. 아, 근데 아니 끝사랑 다룬 것도 많아. 김범수 끝사랑 제일 유명하잖아.
그치.
그 노래가 이렇게 끝나. 나는 다시는 사랑을 못할 것 같아요. 그대가 아니면.
아니?
얼마나 대단하면 다시는 사랑을 못하냔 말이야.
잘하네. 아,
니네 싸우려면 절로 가도 싸워. 내가 너네처럼 싸우다가 완전히 쫑났단 말이야.
아유, 알았어, 알았어. 아, 그래. 계속 울어. 우리 나갈게. 그래, 밤새 울고 속 풀어라.
야, 근데 진짜 첫사랑이 중요하나 아니면 영현이 말을 들어보면 또 영현이 말이 맞기도 하고 제이 말 들으면 또 제이 말이 맞고.
요.
야, 동훈아, 니는 어떠노?
글쎄, 성진아, 잘 모르겠다.
<laughs> 거기서 또 성질을 붙이네.
아, 나 이름 부르고 좋아해.
근데 처음이 중요한가 아니면 마지막이 중요한가? 이 억수 어렵네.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대답 한번 해보자. 처음이다 마지막이다. 하나 둘 셋 마지막이다.
마지막. 그지? 응.
대답 안 한 것 같은데.
그래.
<laughs>
어려운 주제야.
어려워,
그건 그래.
어려워, 어려워.
아, 뭐 일단 한번 물어봅시다. 예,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